1월의 세 번째 일요일, 오늘은 시눌록 축제 날이다. 필리핀 세부의 최대 축제이자 필리핀 내에서도 손꼽히는 축제. 아내 연지씨와 처남 해롤드를 데리고 축제의 현장으로 향한다.
와, 사람 많습니다. 시그널이 없나봐. No signal이네. 이 축제 기간 되면은 여기 글로브 통신사랑 스마트 통신사에서 외부로 통신 연결이 안 되게 끊습니다.
Tingnan tubig ya.
일부러 끊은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많아서 끊긴 건지 모르겠는데 유튜브 접속 자체가 안 됩니다.
What's that Edix in Korea gani? Itong fighter jet, di ba? There's one older, di ba?
아, 넥스. 이 시눌록 축제가 필리핀 뭐 여러 지역에서 사람들이 비행기 끊고 숙소 몇 달 전부터 예약을 해가지고 와서 구경할 정도로 사람이 많이 오는 그런 축제입니다. 근데 막상 한국 분들이 기대하고 오기에는 구경할 건 없습니다. 그냥 사람 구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What's this?
아? 워키토키. If you lost me, 이거 long press해. 그럼 you can turn on.
Ah, ito?
켜졌지? 그 다음에 이거 press하고 talking talking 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
근데 꺼 now.
Oh, hello, hello, hello.
아니야, I turn off야. Mine is turn off now. 2년 전에 샀던 건데 한 번도 안 쓰다가 오늘에서 한번 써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려면 서로 길을 잃어야 되겠네. 산토니뇨라고 하는 아기 예수 인형이 있습니다. 예전 포르투갈 사람이자 스페인의 지원을 받아서 출항했던 유명한 탐험가 마젤란이라고 있죠. 그 마젤란이 여기 필리핀 세부에 1521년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여기 있던 세부 추장 라자 후마본한테 우호의 표시로 선물로 줬던 게 산토니뇨 아기 예수 인형입니다. 그때부터 그 아기 예수 인형은 필리핀 사람들이 가장 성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필리핀 카톨릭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그 아기 예수를 기리는 날이 바로 시눌록 축제 날입니다. 아, 땀 냄새가 아주. 한국팀도 오셨네요. They came from maybe 원주?
아, 원주.
야, 다스베이더를 여기서 볼 줄이야. 하롤드, your motor. <laughs> 무너진다. <laughs>
Help me be.
대중교통이 제대로 된 게 없기 때문에 다 걸어갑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없습니다.
저기 많다. 저기 사람 많.
오늘은 저녁에 나왔습니다. 마리바고 테라스라는 곳인데요. 예전에 제 영상에도 나왔던 여러 해양 스포츠를 할 수 있는 곳인데 바가 새로 생겼습니다.
Hi, how are you? Long time no see.
잘 지냈어. <laughs>
Now you can speak Korean, right?
조금 알 수 있어요.
조금?
네.
엄청 이뻐졌네.
아니요. <laughs>
Look very good. 아니, 한국 좋아?
네, 좋아요.
좋아요? 오, 존댓말을 할 줄 아네? 어? Can you remember here?
Yes, I remember.
Yeah.
여기 있어요.
Later, yeah, later you bring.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는데. 지금 너만 밖에 안 나가는데 지금 연지님은 밖에 한 번씩 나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이야?
무슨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
너도요? <laughs>
Where you go if you go out?
친구도 많아요.
그래? 그럼 Mark is my friend, so he can go out also?
이게
네.
어, 진짜? 근데 when you remember if we meet, you call always.
He always coming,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해저강 TV님.
엄청 팬입니다.
<laughs> There is a DJ in there.
아.
DJ in there.
어.
여기가 바닷가 앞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저녁 시간에 그냥 놔두는 게 너무 아까웠었는데 이렇게 바를 열었습니다. 보통은 라이브 밴드가 있고 그럴 계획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세부 유명 DJ분께서 오셔가지고 이따가 음악도 틀어주시고 할 것 같아요. 사실 애들 낳기 전에는 연지씨랑 저랑 밤에 엄청 놀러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애들 생기고 나니까 그렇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오! You know the Korean singer Jay Park?
네.
Jay Park is the owner of this 소주잖아.
왔어요?
말로만 들었는데 처음 봤습니다.
이게 박재범이 맞는 박재범.
네. 맞아요.
와, 이거 다 먹었어?
와, 이거 맛있어요.
와, 이거 24도인데.
근데
맛있긴 뭐가 맛있어. 겁나 세더만. 얼음 안 넣고는 <laughs> 마시질 못하겠던데요.
tequila 마시면 나는 호봉.
<laughs> 안동 소주가 차라리 낫겠습니다.
어? Opinion, what's your opinion? 안동 소주 and one 소주.
안동 소주는 맛있지만 drunken이요.
어.
이거는 맛있지만 괜찮아요. <laughs> 네.
내가 다 마셨잖아. 이 원소주 마음에 드는 건 이 프리즘 슛돌이 그 카드 아세요? 프리즘 카드 나오면은 진짜 운 좋았던 거?
몰라.
슛돌이 카드 몰라요?
어, 우리 같은 세대인데 왜 모르지?
오랜만에 연지씨와 같이 나온 저녁, 옛날 추억을 되살렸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